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이제 강의 주제는 그 채권, 채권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채권도 제가 책에 좀 써드렸지만 우리가 주식 투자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금융상품은 되게 다양하고 재테크 수단 많잖아요. 근데 그중에 채권도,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도 채권을 이해하면 되게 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채권은 금리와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매크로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금리, 이 금리라는 거는 여러 변수에서 움직일 텐데 어쨌든 이 물가가 좀 중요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한번 보세요. 요게 물가입니다. 음, 물가 상승률이 떨어진다. 보통 물가가 떨어지면 금리가 같이 떨어져요. 물가 오름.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에 기억나시죠? 이십이 년도에 물가가 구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미국이. 그래서 시중 금리가 많이 올랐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채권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채권 투자하는 게 뭐죠? 채권은 안전자산이죠. 자, 여러분이 은행에 가요. 자, 일억 원을 가지고 은행에 갔습니다. 정기예금 오 퍼센트짜리를 들었어요. 일 년 만기. 음, 일 년 후에는 오 퍼센트 받는 거예요. 세금 한 십육 점, 십육 점 오인가요? 아무튼 세금 떼고 오 퍼센트면 오백만 원인가요? 예, 그럼 한 사백 얼마 받겠죠. 그리고 원금 당연히 보장됩니다. 예금은 그거예요. 근데 다음날, 내가 다음날 은행에 갔더니 가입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안 되겠다. 와이프나 와이프 데리고 이제 야, 이거 너무 좋다. 한 그 이제 그래서 이제 와이프한테도 그 얘기를 해가지고 같이 가요. 음. 그래서 뭐 이렇게 와이프한테 얘기를 딱 했더니 이제 와이프도 오, 그래 오 퍼센트. 근데 은행에 딱 갔어요. 그랬더니 금리가 갑자기 육 퍼센트를 준다는 거예요. <laughs> 그럼 이제 이 남편분은 좀 황당하죠. 아니, 하루 만에 육 퍼센트를 준다고? 아, 하루만 참을 걸. 오늘 갔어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 금리 더 높게 주는 예금이 좋잖아요. 어차피 예금은 원금 보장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와이프는 기분이 <laughs> 좋고 남편분은 기분이 안 좋습니다. 그게 채권입니다. 금리에 따른. 뭐냐면 예금을 채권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자, 채권은 뭐다? 기업들이 발행하거나 국가가 발행하는 이제 그 약간의 증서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국채, 국가가 발행을 해요. 그러면 그 채권을 내가 사요. 그럼 나는 채권자죠. 국가는 나한테 돈을 갚아야 돼요. 이자랑 원금을. 그래서 삼 년 만기면 삼 년 후에, 그리고 보통 삼에서 육 개월, 삼 개월이나 육 개월에 한 번씩 이자를 줍니다. 연 이자가 뭐 예를 들면 사 퍼센트면 나눠주는 거죠. 사 퍼센트를. 그런 식으로 이제 이자를 지급해 주는 거거든요. 그게 채권이죠. 예. 근데 제가 아까 그 예금을 왜 말씀드렸냐면 금리가 하루 만에 올랐잖아요. 그러면 어제 오 퍼센트에 가입한 예금자보다 오늘 육 퍼센트에 가입한 사람이 유리하죠. 무슨 얘기냐? 채권 가격이 떨어지게 돼요. 예금의 가치. 무슨 얘기냐면 금리가 오르면 이 채권 가치가 떨어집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내가 오 퍼센트의 은행 예금 들었어요. 이걸 채권이라고 생각하세요. 예. 근데 다음날 육 퍼센트가 됐어요. 내가 어제 가입한 예금, 채권의 가치는 올라갔습니까? 떨어졌습니까? 하루 만에 떨어졌죠. 왜요? 금리 오르니까. 그러니까 금리 오르는 순간 내가 어제 샀던 그 채권의 가치는 떨어져요. 하루만 참았어야 돼요. 그럼 더 높은 금리를 보장받잖아요. 이해가 되시죠? 가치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채권 금리와 채권의 가격은 정반대로 갑니다. 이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금리가 떨어지면, 예를 들면 내가 오늘 오 퍼센트의 정기예금을 딱 들었는데 내일 갔더니, 이제 내일 갔어요. 와이프 데리고, 야, 오 퍼센트 너무 좋지 않니? 그래서 이제 와이프를 데리고 은행 갔더니 다음날 갑자기 사 퍼센트 금리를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나는 오 퍼센트인데 왜 사 퍼센트예요? 그럼 나는 다행이죠. <laughs> 오 퍼센트니까. 근데 이제 배우자분 와이프는 기분이 안 좋죠. 어제 왔어야 되는데. 무슨 얘기냐? 채권, 이제 금리가 떨어지면 어제 투자한 채권의 가치는 올라가죠. 오늘보다 어제가 나은 거죠. 그죠? 그래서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값은 오르고요. 금리가 오르면 채권 가격은 떨어진다. 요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반대로 가요. 자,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물가 상승률이 떨어진다. 물가 상승률이 이렇게 떨어지는 걸 우리가 디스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떨어집니다. 그러면 금리가 같이 떨어지죠. 그래서 보통 보면 이제 물가가 이렇게 마이너스까지도 가요. 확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가가 완전히 낮은 거, 이걸 보통 이제 일본은 물가 마이너스였잖아요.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금리가 계속 떨어져요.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값이 올라가죠. 그래서 이렇게 물가가 아주 낮을 때는 채권값이 비싸요. 채권 금리가 막 금리 일 퍼센트대인 경우가 불과 이 년 전입니다. 이 년 전엔 금리 일 퍼센트였어요. 채권 금리가. 채권 투자해봐야 이자 일 퍼센트 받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는 채권 값이 비쌉니다. 자, 근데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 금리가 오를 것 같아요. 금리가 오를 것 같으면 채권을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당연히 안 좋죠. 금리 오른다는 얘기 뭐죠? 금리가 오르면 내가 투자한 채권의 가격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이제 물가가 계속 침체를 보이다가 물가가 이제 상승할 것 같아요. 그럼 채권 투자하시면 안 돼요. 채권을 팔아야 됩니다. 가뜩이나 채권 값이 비싼데 금리가 오르는 순간 금리와 채권 값 반대로 가죠.
그래서 파셔야 돼요, 채권 오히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물가가 막 올라요. 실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물가가 엄청 오르면서 금리 오르니까 채권 가격이 폭락을 합니다. 채권 투자하시는 분들 엄청 손해를 많이 봤어요. 물론 채권은 내가 만기까지 가져가면 원금 보장돼요. 예. 그래서 손해를 안, 안 팔면 그만이에요. 안 팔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내가 일 퍼센트대 받을 수 있는 그 채권 금리를 지금 금리가 삼 퍼센트 가면 삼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 있는데 일 퍼센트 채권 갖고 있으면 그만큼 아쉬운 거죠. 아, 지금 하면 삼 퍼센트 이자인데. 어쨌든 뭐 채권은 팔지 않으면 손해는 아니지만 원금 보장은 되니까. 예. 그러나 어찌됐건 채권 금리가 저렇게 올라가게 되면 채권 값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급한 돈이 필요해요. 지금 채권을 팔아야 돼요. 그러면 손해보고 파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리콘밸리 은행이 망한 겁니다. 예, 올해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미국의 지방은행이 그래서 망한 거예요. 미국의 국채를 들고 있었는데 국채 금리가 급등을 하니까 가격이 폭락을 하죠. 무슨 일이 발생하죠? 채권 금리가 급락을, 아니, 그러니까 오르면서 내가 보유한 채권 가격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일억을 투자했는데 채권 가치가 칠천밖에 안 된 거죠. 예. 근데 그거 눈물을 머금고 팔아버린 거죠. 그래서 사실 망한 건데, 자, 어쨌든 이제 그 메커니즘 이해하시고, 자, 그러면 올라와요. 쭉 올라오다가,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물가가 이제 많이 올라서 금리가 높아요. 그럼 금리가 높다는 얘기는 뭐예요? 채권 값이 급락했다는 얘기죠. 그럼 채권 가격이 싸요. 항상 뭐든 쌀 때 사서 비싸게 파셔야 됩니다. 그래서 금리가 매우 높을 때는 채권 투자하기 되게 좋아요. 일단 금리가 높다는 건 나, 내가 받을 수 있는 이자가 많은 거죠. 채권 한 전체가 오 퍼센트 넘은 적이 있어요. 한국 채권이. 그럼 나는 일 년에 한 전체 사가지고 매년 오 퍼센트 이자를 보장받습니다. 원금은 그대로고. 근데 앞으로 물가가 꺾일 것 같아요. 물가가 둔화될 것 같다. 그럼 어떻게 되죠? 채권 금리는 떨어집니다. 금리에 따라서. 그럼 채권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가격은 오릅니다. 그래서 내가 일억 원어치 채권을 샀는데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가치가 올라가서요. 그냥 팔면 채권으로 수익도 낼 수 있어요. 매매, 그러니까 예금과 채권의 다른 점은요. 이게 매매가 가능해요. 채권은 사고 팔 수가 있어요. 예금은 못, 사고 못 팔죠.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구조를. 그래서 금리가 떨어질 것 같으면 채권 사는 거고, 금리가 앞으로 오를 것 같다. 그럼 채권 투자하시면 안 되죠. 근데 어느 정도 이제 금리가 너무 많이 올랐다. 그러면 채권 매수할 만해요. 왜냐면 이자를 높게 받으니까. 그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작년 하반기가 특히 그랬어요. 작년 하반, 이십이 년 하반기가 여기가 이제 금리가 워낙 높을 때였거든요. 근데 그로부터 몇 달 후에 금리가 확 꺾이면서 채권 값이 실제 올랐었죠. 채권 금리에 영향을 주는 요소는 이렇게 몇 개 있는데, 금리죠, 금리. 금리에 영향 주는 건 지디피는 경기죠, 경기. 그러니까 경기와 물가와 부도 위험. 이 회사가 부도날 것 같아요. 그러면 채권 금리가 급등합니다. 네, 회사가 부도날 것 같아요.
근데 그럴 가능성 아주 높진 않죠. 그래서 비중은 높진 않고 두 가지입니다. 물가, 아까 물가 보여드렸고, 지디피는 경기입니다. 경기가 좋아지면 물가 오르, 아니 그 금리 오르죠. 경기가 나빠지면 금리가 떨어집니다. 예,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한국은 장기적으로 저성장 국면이고 국고채 십 년 금리가 한 삼 점 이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저렇게 수렴 내리, 계속 내려갈 수도 있어요. 예, 물가만 안정화되면. 그럼 만약에 앞으로 금리가 이 퍼센트까지 떨어질 것 같아요. 지금 삼인데 이 퍼센트까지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럼 채권 투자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해야죠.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값이 오른다 그랬죠. 그죠? 예, 근데 만약에 금리가 앞으로 오 퍼센트로 오를 것 같다. 그럼 지금 투자하시면 안 되죠. 채권 있는 채권 팔아가지고 현금한 다음에 금리 한 사 점 오에서 오 가면 그때 채권 사야죠. 그걸 좀 메커니즘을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채권의 원리니까 여기까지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고, 뭐 근데 채권 투자는 이제 각 증권사마다 피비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혹시 채권 투자를 관심 있는 분들은 그런 은행이나 증권사 찾아가셔서 이제 자기 성향에 맞는 채권을 좀 권유 받으셔서 투자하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쨌든 채권이 뭔지, 채권 금리 뭐 이런 부분들 한번 살펴봤고요. 이해되시죠? 하나만 기억하세요. 채권은 예금이고 예금 금리가 하루 만에 오르면 내 채권 가치는 떨어지죠. 그래서 금리 오르면 채권 가격 떨어지고, 하루 만에 금리가 떨어졌어요. 예금 금리가. 그럼 내, 채, 내 예금 금리는 어제 들어 가입한 그건 좋은 거죠. 그래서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가치는 올라간다. 요거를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른 강의에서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